하. 땡깡아. 응? 하나. 아, 씀이야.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 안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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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이. 아이, 송이 뛰어나왔나. 아휴, 단풍아. 어, 태양. 야뜨. 잘 잤어? <laughs> 하나씩 나온다. 어디 갔노? 어, 쌍구. 맛있어요? 참외 맛있어요? 참외 좋아하나? 응. 다 먹었어?
옥이 이제 내려올란다.
전내린다.
<laughs> 빨리 들어와서 줘요.
네.
빨리 온나? 까까 먹으러 온나? 옥이도 빨리 온나? 엇돌이 봐. 미야 봐, 미야. 까까 물어 다. 다 왔다. 다 온다. 옥이 빨리 온나? 옥이 때문에 먹는 거다. 옥이 왔다.
뒤에 왔어요?
왔다.
노래가 니도 온나? 어이 온나? 노래가. 이걸 꺼내갖고 잘라줘야 돼서 이거 애들.
아, 그거 뭐 그것처럼 생긴 거예요?
응, 이게 잘라줘야 돼. 다 한꺼번에 꺼내갖고 애들 주려면.
그걸 여기서 잘라. 손으로 잘라진 거 아니에요?
응, 손으로 자를 거야. 아, 됐어. 그냥 받아주면 돼, 이거는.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먹는 놈만 많이 먹지.
응, 응. 아니, 이거 밑에 있네. 오가. <clears throat> 오구나.
옥돌이.
어, 어. 노래가 하나, 노래가 하나.
홍철이 따라다녀봐.
야, 니 요 앞에 있네. 옥경아, 옥경아.
어미는?
미아 줘야 되네. 미아, 이리 와.
미야 지금 막 보고 있다.
밑에 있네.
나는 이러면서. 지남이가 잘 먹는다. 어머, 어깨 뺏겼다. <laughs> 옷돌이 귀엽다. 옷돌이 냄새 맡다 몰다 본다.
잘 먹네.
구야 주라, 구야.
그래.
지남이 다 뺏어 먹다, 지남이가.
아, 정남.
날씨가 완전 아직 여름도 아니다. 선선하다, 얘가.
뭐가 선선해요. 지금 더워 죽겠구만은.
나 왜 안 덥지?
완전 더워갖고 지금 땀이 흐르구만은. 무슨
땀은 좀 나지. 근데 죽을 만큼 덥지는 않지.
선선하노. 아, 죽을 만큼 더워요.
열이 많으신가 봐요.
와이셔츠 긴 거 입고 내 왔다 갔다 해봐요. 얼마 더운지.
에어컨 밑에 있잖아.
에어컨 뭐 하루 종일 에어컨 밑에 있어요.
그 와이셔츠 짧은 거 입으면 되지.
아, 반팔 와이셔츠는 안 입어요.
왜요?
반팔 와이셔츠는 정장이 아니에요.
너무 보수적이다.
네?
너무 보수적이다.
아, 이상하게 반팔 와이셔츠는 진짜 못 입겠더라고요.
시대가 바뀌었으면 시대에 따라가면 되지. 너무, 너무 고정 틀에 매여가 사는 것 같아.
그런가?
그렇지.
그래, 원래 이 정장은 반팔이 없는 거예요.
누가 그걸 만들었는데?
응.
누가 만들었냐고, 그 법을.
제가요. 제가요.
그러니까 너무 이런 미디어에 세뇌를 당해서 살잖아.
아, 뜁시다.
내가 입으면 안 돼. 내가 입으면 정장이다 생각하면 되는 거지.
아니, 반팔은 그래도 정장이 아니에요.
이상한데 너무 얽매여 사는 것 같아요.
반팔 와이셔츠는 정장이 아니에요.
누가 그래 만들었는데 그걸.
제가 만들었다고요, 제가. 그러니까 그거는 저만의 기준이에요. 남이 뭐 그렇게 해서 그런 게 아니고.
뛸까? <laughs> 왜?
어이가 없네, 진짜. 파워 누가 웬일로 돌아오는
<laughs> 파워 누워있는 거 봐라. 시원한데 누워있네. 파워야, 시원해? 난리 났다 또. 이순이. 순아, 누구 보고 지금 좋다는 거야? <laughs> 좋대. 들어가세요. 좋단다. 이순이가 좋대.
파우친? 우리 파우친?
벌떡 일어난다.
춘아, 우리 춘아이, 우리 춘아이, 마다리, 우리 마다리, 마다리,
여기 시원한 바람 억수 들어오네. 어? 시원한 바람 들어오지 않아요? 헤이.
태양아, 태양아,
태양이 또 잔소리한다.
재영아,
내려온다 또.
재영아,
잔소리하러.
와, 뭐야?
눈이 눈이 많이 끼네.
눈이 와 이래 많이 끼노?
저 전부 눈이 안 좋아 오늘. 눈 안약 좀 넣을까? 이 안약 넣기 진짜 힘든데.
그러니까 태양이는 진짜 뭐,
안약 넣다가 죽는다 물려서.
어휴, 우리 태양아, 아프지 마라. 전염돼.
김치 2개.
왜? 왜? 낙지야? 잘 먹겠습니다.
참치가 근데 두 개 넣었는데 안 보여.
원래 김치찌개 끓이면 그래요.
가루가 됐네.
어.
뭐 그래? 냄새만. 맛있지? 전라도 묵은지라 그래.
맛있다.
김치가 맛있어. 이것도 전라도에서 랜선맘님이 보낸 거. 전라도 계란.
전라도 계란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생각해. 이거는 전라도 쌀. 나주 평야의 나주 쌀. 어? <laughs> 맛있다. 오메. 이 계란은 어디서 오는데? 부산 계란이야?
예, 양산 오경농장 몰라요?
아닌데? 보통 전라도에 다 이거,
그냥 그렇다고 쳐요.
전라도에 있는 계란 여기까지 올 수도 있잖아.
아니에요, 이거는
젤란인가 그게 어디 건데?
양산 오경농장.
거기가 젤란이야?
예. 모든 계란은 양산 오경농장.
부산에?
양산에.
아니, 그러니까 부산 쪽에 오는 거는?
몰라요. 그냥 그렇다고.
맛있네요.
뭐? 이거? 70 램선맘님이 담아서 보내준 거잖아.
계란 농장 많아요.
많겠지?
음.
또 싸운다, 또. 야! 왜 요즘에 이하고 구일이하고 둘이서 잘 싸운다.
이야, 저 웃긴다. 저 나비한테는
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지. 형님 아들이 싸우니까.
조용하다, 조용.
이하가 문제야, 이하가. 구일이 지나가는데 막 그거 하잖아. 뒷다리 물고. 그리고 이하한테 두드려 맞고, 저 구일이한테 두드려 맞고. 구일이한테는 안 돼.
저 나비한테도 안 되던데. 왜? 쌀이 왜? 쌀이 왜? 응, 쌀이?
쌀이 웃긴다.
응, 쌀이?
맛있나?
우리 쌀이는 내만 좋아하잖아요.
아닌 것 같은데.
카메라 들었을 때만 가잖아요.
내한테는 안 저런다.
카메라 안 들면 안 가요. 다른 사람한테.
그럼 카메라 좋아하는 거가.
카메라를 좋아하는데 사람은 저만 좋아하죠. 난 오면 항상 오잖아요. 딱 옆에 앉아있고 쳐다보고. 내가 카메라 안 들고 있어도. 뭐 지금도 딱 여기 앞에 옆에 딱 누워있잖아요.
카메라 들으라고 한 거 아니야? 빨리 라방을 하거라 이거 아니야?
아니.
빨리 라방을 시작해.
쌀이가
나 입양 가고 싶다고 이거 아니야?
쌀이가 옥주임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카메라를 좋아하는 거고.
나 카메라 없을 때도 오잖아요, 내한테는.
나 빨리 카메라를 들으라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그래요.
나를 입양을 보내라 이러면서.
희한하네, 희한해.
17살이야.